우와, 물에 들어간다. 야, 재밌겠다. 안녕하세요, 구찌입니다. 어제 제가 이쪽 한탄강 유역에 지금 노지를 왔는데 여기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 앞에 보시면 주상절리도 이렇게 보이고 넓은 이 한탄강 강물이 이렇게 흐르는 데서 제가 어저께 여기서 캠핑을 했는데 아무도 없어요. 이렇게 보시면 뭐 낚시하시는 분, 뭐 캠핑하시는 분 아무도 없습니다. 들어오는 입구가 일반 차들이 오기에는 좀 많이 빠지는 그런 흙길이에요. 이게 차가 지나가게 되면 이제 푹푹 파여가지고 타이어가 빠져서 이제 탈출을 해야 되는 이제 그런 장소다 보니까 일반 차가 진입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고, 일단 아직까지는 여기가 많이 알려지지 않았어요. 그런데, 그런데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. 자, 이거 한번 볼까요? 여기 보시면 이게 무슨 쓰레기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뭐 똥 닦은 뭐 휴지 같긴 해요. 이게 이런 자루 비닐, 그리고 담배꽁초 투성입니다. 이게 지금 담배꽁초, 담배꽁초. 여기서 뭘 했는지 모르겠는데 담배꽁초 엄청 많죠. 그리고 와, 이거는 뭐야? 야, 이건 언제 벗어넣는지 모르는 그런 바지 같아요. 이게 어떤 아줌마의 바지인데 반바지. 자, 이거는 또 뭐야?
이게 뭐야? 타이어, 이게 뭐 어디에 들어가는 부품인 것 같은데 뭐 바퀴를 뺐는지 그건 모르겠어요. 여기 지금 이런 게 있고, 자, 이게 봐, 이거 봐봐요. 이게 보통 이런, 이런 데니까 지금 이게 나름 정리한다고 돌을 이렇게 살짝 덮어놓고 가신 것 같아요. 어떤 분들이 요게 그냥 불을 피시고, 자, 이거 봐요. 파면은 계속 다 재가 나오죠, 재. 이런 거 봐봐요. 이게 보시면 못도 나오고, 자, 이게, 응? 이게 딱 찔리면 파상풍 주사 안 맞은 사람들 다리 잘라야겠죠. 자, 이게 보시면 이것뿐만 아니라 좀 쓰레기가 많아요. 자, 이게 뭔가요, 이거? 자, 이게 펴지진 않는데, 자, 이게 낚시하신 분이 아마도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 놓고 그냥 바람 부니까 꺾여가지고 고장 나니까 그냥 이게 버리고 간 것 같아요. 뭐 이런 거, 뭐 하물며 뭐 굉장히 뭐 낚시 바늘도 아까 본 것 같은데, 뭐 쓰레기, 뭐 휴지. 자, 고기 맛있게 구워 드셨으면은 이런 거 가져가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. 이렇게 한 번씩 접고 다시 되가져가면 되는 건데 많이 좀 아쉽네요. 이런 거. 또 놀랄 만한 거 하나 있습니다. 여기도 한번 딱 한바탕 하신 것 같죠? 여기서 이렇게 딱 자세가 딱 이렇게 나오네요. 여기 나무 딱 펴놓고 어, 맛있게 드셨겠지. 자, 이거 의자는 쓸만한 것 같은데 놓고 가셨어, 낚시하시는 분이. 이거 이게 제가 낚시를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거 낚싯대 이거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근데? 이거 봐. 낚시 쓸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왜 버리고 갔을까? 자, 이런 거 낚싯대 이런 거 다 놓고 가시고, 이게 보시면 요즘에 많이 인식이 많이 개선이 됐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도 이런 행위를 하고 가시는 분들이 좀 많다 보니까 저희가 이런 장소들을 공개를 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. 그래갖고 일단 제가 오늘 철수할 때 이거 이 주변에 제가 가져갈 수 있는 쓰레기들은 최대한 좀 모아 가지고 이제 차에다 실어 가지고 가지고 갈 거고요. 그리고 제가 노지나 오지를 주로 많이 다니는데 캠핑을 하면서 쓰레기 줍는 영상들은 일부러 이렇게 많이 올리진 않았어요. 주변 정리 한번 싹 하고 철수를 하도록 할게요. 근데 제가 이거를 다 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. 지금 워낙 여기가 좀 광범위해 가지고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좀 쓰레기를 줍도록 하겠습니다.
이런 게 문제, 이런 거. 이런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이거 한번 이렇게 된 불빵 자국은 아, 이렇게 해도 되나 보다 해서 또 다른 사람들이 또 이런 행위를 하거든요. 아, 이건 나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 같아. 네? 이거 한번 같이 여기 같이 청소하실 분 제가 장소 공개해 드리겠습니다. 그래도 쓰레기가 이 많지 않은 거예요. 이게 보시면 그나마 차량 진입이 용이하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지, 이게 조금 누구나 쉽게 올 수 있는 승용차도 올 수 있는 곳이라고 하면은 훨씬 많겠죠, 아무래도. 이게 문제야, 이 똥 휴지, 이게 똥 닦고. 여기는 제 캠핑하는 사이트는 나름 정리 어떻게 해가지고 여기는 깨끗해요. 근데 주변 구석구석이가 지금 많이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, 일단 제가 가져갈 수 있는 차에 제가 쓰레기 봉투를 제 가방만 매달려 있어 가지고 저기에 담을 수 있는 양만 이제 오늘은 치워야 될 것 같아요. 사실 여기는 많지 않아요. 저기가 많죠. 이 검은 봉지에 뭔가 묵직한 게 들어있는데 열지 못하겠어. 묵직하네. 아마 똥인 것 같아. 똥, 똥 같아, 똥. 이게 뭐예요, 이게? 바란스 육십칠, 뭐 육십칠 밀리미터, 오 점 구 그램 다 이게 낚시의 도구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이런 분들 때문에 이제 막힐 수가 있겠죠. 이렇게 계속 쓰레기가 이렇게 많아지고 하면은 분명히 아마도 이 지역에 계신 분들이 이쪽 그 지자체에 요구를 해가지고 차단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누군가가, 누군가가 아니라 그 본인들이 항상 가져온 쓰레기 아니면 그 주변까지만 좀 정리를 해갖고 온다면 좀 깨끗한 자연 환경이 우리들 세대 그리고 우리 자식들 그 먼 후대까지도 깨끗한 환경에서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아쉽네요.
아, 솔직히 이 담배꽁초는 못 죽겠어요. 이게 돌아보면 다시 또 나오는 게 담배꽁초인 것 같아요. 이게 잘하는 행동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덮어놔야 될 것 같아요, 이거.